찬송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가사가 없습니다. 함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나라 위하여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 즐거운 마음 하나님께 드립니다. 전사님 대표해서 크게 기도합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시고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감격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의 일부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거룩하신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곳 주시옵소서. 또한 감사와 사랑으로 정성 모아 예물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자들의 바람과 비전들을 다 아시오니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시고 그 크신 사랑 덧입힘 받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드려지는 모든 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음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견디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행함을 실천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리하세요. 덥죠? 추워요? 오, 좋아. 아니, 더우면 켜주려고 그랬죠. 자, 오늘 말씀 한번 봅니다. 마가복음 팔 장이에요. 마가복음. 찾았어요? 오!
팔 장. 팔 장. <laughs> 어, 마가복음 팔 장. 전사님이 어, 글씨체를 잘못했나봐. 다음 주엔 바꿔올게요. 마가복음 팔 장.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마가복음 이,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자, 성책 어딜까요? 오, 맞아요. 신약성경 육십칠 페이지에 있어요. 잘 찾았어. 완전 빨리 찾았어. 아, 진짜? 우와. 우리 어떤 친구는 마가복음 팔 장 다 외운 친구가 있어요. 와, 멋지다. 자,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다 찾았나요? 네, 그러면은 전사님 한 절 한 절 같이 교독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을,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네, 그리스도이시나이다 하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네, 앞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번 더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옆에 있는 친구 그림이 어떤 그림일까요?
짐을 많이 지고 있어. 그쵸? 자, 편해 보여요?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여요. 근데 저 힘들어하는 친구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저렇게 많은 짐들이 있을 거예요. 그 많은 짐들 속에 우리 예수님의 비밀을 찾고 그 짐 풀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자는 어떤 사람이 제자일까요? 뭐? 오, 어딜 가는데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예요. 맞아요. 자, 따르는 자들이 바로 제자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오, 아까 <laughs> 제목 읽을 때 소리하고 지금하고 틀리네. 자, 제자들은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까? 좀만 더 크게 외쳐볼까요? <laughs> 좋아요. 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고 또 예수님께서 하신 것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들으며 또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함께 있을 수 있던 자들, 바로 오늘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많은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그렇죠? 우리들은 예수님 따른 제자로 부르셨음을 우리는 인정하고 또 그렇게 예수님의 부름을 따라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어디 가셨다고요? 가이사랴에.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왜 갔을까요? 빙고! <laughs> 자, 오늘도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러 어디를 갔다고요? 가이사랴 지방의 그 마을로 가셨대요. 가실 때 혼자 가셨나요? 제자들과 가셨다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가이사랴 마을로 들어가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사람들이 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말씀하셨어요. 자, 그때 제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누구라, 누가 세례 요한이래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맞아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로, 어떤 사람은 메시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예수님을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제자들한테 질문해요. 어떻게? 이렇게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했어요? 선지자, 예언자. 그쵸? 여러분들은 똑같이 질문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아멘. 우와, 멋지다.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명답이죠. 그쵸? 베드로의 신앙이 진짜 좋아 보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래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고백도 이러합니다. 그쵸? 그, 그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그의 고백에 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복이 있다. 이를 너에게 알려주신 분은 하늘에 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시다. 베드로의 그 고백이 누가 가르쳐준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아까 얘기했죠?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나의 구원자 되셨다고 고백했어요. 그쵸? 이 고백 또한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라고요. 자, 또 이야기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베드로라. 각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여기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뭘로 세우시겠다고요? 교회로 세우시겠대요. 너무 좋지 않아요? 교회는요, 사람으로 세울 수 없어요. 교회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거든요. 근데 내가 교회가 된데 내 주인이 누구셔요? 그러면 예수님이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안에서 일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으로 베드로를 축복하십니다. 너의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또 이야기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고 너에게 예수님의 따르는 자들을 제자라고 했어요. 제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뭐예요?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그 교회뿐만이 아니라 천국 열쇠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예수님을 믿기만 하고 따라오라, 나를 따르라 할 때 아멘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다 받았어요. 너무 좋지 않나요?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약속하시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엄히 경고하시는 것도 있대요. 오 학년. 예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축복을 주시는데 경고하시는 게 있대요. 그 경고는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하는 것을 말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왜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하지 말래요. 나의 구원자 오셨다는 것을 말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스도는 어떤 뜻일까 봤더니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은 자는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로부터 다윗 왕 잘 알죠, 다윗. 그리고 사무엘 너무 잘 알죠. 다 기름을 부음 받았어요. 그 기름으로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된 사람이에요. 이 베드로도요, 신약에서 살고 있지만 예전부터 내려오는 전통이 무엇이면 기름 부은 자는 왕이래요. 그래서 오늘과 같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름 부은 자로 인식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은 왕이십니까? 아멘이에요? 진짜 예수님이 왕이세요? 그럼 예수님께서 시키는 거 다 해야 되잖아. 그쵸? 근데 왜 싸워? 왜 부모님 말 안 들어? 왜 이웃사랑 안 해? 어? <laughs> 왜 게임 조절 못해? 자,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여러분들 고백처럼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진정한 왕입니다. 자, 근데 이 시대에 베드로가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고백한 이유가 있대요. 로마 황제 가이사를 자신의 왕으로 섬기는 이곳 가이사 빌립보는요, 다른 왕이 있었대요. 근데 예수님의 진정 왕으로 고백한 베드로가 위험할까 위험하지 않을까? 위험했어요. 왜? 왕이 있는데 또 다른 왕이 있다고 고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말하지 마 라고 이야기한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은, 아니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맞습니까? 전도사님의 고백이기도 하고 선생님들의 고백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고백입니다. 아멘입니까? 이런 고백 속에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진정한 왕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은 또 성경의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뭐라고 했어요? 그 고백한 베드로와 제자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고난받을 거야. 내가 서기관들한테 고통받을 거야. 그리고 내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을 거야. 근데 죽으면 끝나지 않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고통받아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다, 안 가르쳐 주셨다? 가르쳐 주셨다. 지금 오늘 한 번만 말한 게 아니에요. 몇 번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고요. 십자가에 고통받기 전까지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까지 제자들한테 내가 다시 살아날 거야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믿었다? 못 믿었다? 못 믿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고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고 심지어 부활하시고 나서 보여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오늘도 제자들한테 내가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아까 그렇게 예수님 진정한 왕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고백했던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해야 되잖아. 그쵸? 그렇게 순종하는 예수님 보고 하지 말래요. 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읽어봅시다. 시작. 되게 예수님께서 부드럽게 이야기하셨을까요? <laughs> 한번 성내면서 한번 읽어, 이, 어, 읽어봅시다. 시작. 사탄아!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사, 사람의 생각을 한다고 예수님께서 성을 내시기 시작했어요. 베드로잖아요. 그렇게 예수님 진정한 왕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를 축복해 주시고 칭찬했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셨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만약에 십자가에 돌아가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구원 받, 받을 수 있나요? 절대 받을 수 없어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 독생자 아들까지 보내주셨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죄가 없으신 그 몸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면서 끝난 것이 아니라 너 십자가에서 다 내려놔. 너는 새로운 생명을 얻을 거야. 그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몸소 부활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더 대단한 게 무엇이냐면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 맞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내가 가지고 있는 고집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계획들을 어디에 내려놓아야 된다고요? 십자가 앞에 내려놔야 돼요. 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요, 교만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요, 뭐예요? 고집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요, 세상적인 나만을 위한 거예요. 맞나요? 근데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면요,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님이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맞나요? 나의 교만이요, 바뀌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바뀌어요. 나의 삶이요, 바뀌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바뀌어요. 덕분이죠. <laughs> 자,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평생 살면서 이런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하도록 믿을, 어, 믿음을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이시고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세요. 그 하나님이 하늘에서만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야? 성령님으로 말씀하시고 또 계획하시고 또 우리의 몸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피곤하잖아요. 그쵸? 졸립잖아요. 놀고 싶잖아요. 또 여행 가고 싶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우와, 짱이다 우리. 우리 친구 너무 짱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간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예배드리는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멘입니까? 근데 오늘만 동행, 동행을 하실까요? 아니야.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어요. 전사님 기, 그랬잖아요. 기도할 때 어디서 하라고? 화장실에서 해보라고. 어? 화장실이 좋다고. 하나님은 어디에도 다 계시는 분이세요. 맞나요? 여러분들이 어디 구석에 가 있어도요, 그곳에 여러분들과 함께 계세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이 길을 걷다가도요, 하나님 부르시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동행하나 예수님을, 성령님을 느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예수님 따라오라 하신 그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친구 보이죠? 예수님! 하고 부릅니다. 왜 부를까요? 짐이 많아서? 무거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야, 나 따라와. 걱정하지 마. 너 고민 다 내려놨잖아. 너 생각하지 마. 내가 다 해줄 거야. 그쵸, 선생님들? <laughs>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야. 기도 제목에서 아 이거 걱정거리가 있으면 예수님 이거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래요. 어떡합니까? 갈급하지만 또 뒤돌아서면 아 이거 어떡하지? 하나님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데 다시 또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이 짐꾼도, 이 짐을 짓고 있는 이 친구도요, 이 짐 다 내려놓겠다 하나님 따르지만 못 내려놔. 왜? 이 짐 내려놓으면 과연 될까? 의심하게 돼. 맞나요, 선생님들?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네, 의심하게 돼. 그래서 이 친구는요, 의심해요. 자기가 이렇게 짐을 내려놔 괜찮나? 이거 다 좋아서 한 건데 이거 내려놔 괜찮나? 의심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왕은 이 땅에서의 왕이었어요. 하나님 이 땅에 계셔야지 우리가 먹고 살기 편해요. 우리가 로마 군인들에게 피해보지 않아요. 이 땅에서의 왕으로 모셨던 것이에요. 근데 그들이 대단한 왕은 자신의 로마로부터 구출해주기 왕이었다는 것이죠. 자, 믿음의 고백을 넘어서 우리는요, 이렇게 나가야 돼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들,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누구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근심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때에, 예수님의 시간에 예수님께서 다 들어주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요, 소망이 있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죽음에서도 부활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냥 부활하셔서 올라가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있다. 몸소 만지게끔 하셨고요. 몸소 우리와 이야기도 하셨고요. 같이 먹, 먹으시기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바로 여러분 한 사람만을 위해서, 한 사람만을 위해서, 여기 나온 사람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는 그래서 무엇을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너를 너무 사랑하셔 라고 증거해야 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마지막인데요. 한번 읽어봅시다. 빨간 글씨 먼저 읽을게요. 시작. 오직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하신 왕, 그보다 더 강한 왕은 예수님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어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 교회가 오월달, 유월달 전도축제를 하고 있어요. 우리 어른, 우리 선생님들과 어른들은요, 전도축제에 새신자를 작정했고요. 우리 친구들도 지지난주에 새신자 작정 카드를 가져갔잖아요. 그렇죠? 낸 친구들도 있어요. 친구들 이름을 써서 네 명이나 써서 제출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불러도 안 와요. 계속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열심히 다녀라고 더 축복해주고요. 그 중에서도 안 믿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 친구들한테 예수님 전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맞아요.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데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제자답게 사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 말씀하시며 제자로 삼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 되게 하신다고 하신 주님, 우리 하품 친구들 모두가 성숙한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시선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또 무엇보다 나를 더 사랑하며 한 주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에 못 나온 친구들 함께 중보합니다. 기도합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마음의 병으로, 환경의 문제로, 또 다른 문제로 이 자리에 못 나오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모든 환경을 주님의 환경으로 바꾸셔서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거룩한 성전에 함께 모여 찬양하며 말씀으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 잘 아시는 주님, 감사와 그 감격을 잘 아시는 주님, 우리 선생님들을 지켜주시고 더 큰 사랑과 은혜, 은혜로 필요 채워주시고 주님 안에서 해결받는 경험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어 입술을 통하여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를 더 큰 사랑과 은혜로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